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대구 칠성 반고개 무침회와 납작만두의 환상적인 만남. 미성당의 맛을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기세요. 캠핑, 집들이, 가족 식사에 딱 맞는 2에서 3인분 푸짐한 세트. 35,500원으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늘 주문하면 바로 출발. 대구 반고개 의성무침회 오징어 무침회를 만나보세요. 신선한 오징어와 매콤한 양념의 환상적인 만남. 2에서 3인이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1080g. 지금 바로 21,000원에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은하수산 쫄깃한 통소라살과 상큼한 청귤초고추장의 환상적인 만남. 지금 바로 맛있는 12,200원에 만나보세요. 입맛 돋우는 신선한 소라살과 특별한 양념의 조화. 2위입니다. 순미네 대구 반고개 오징어 무침회 4인 종합세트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나 혼자 산다에 소개된 대구 명물 납작만두와 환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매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간편조리 밀키트를 39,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오징어 회무침의 매콤달콤한 풍미. 캠핑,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기는 대구 반고개 똘똘이 무침회 밀키트. 1에서 2인분 넉넉한 양에 오리지널 보통 맛으로 입맛을 돋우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